우리아는 다윗 왕의 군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히타이트 사람으로 성경 역사에서 비극적인 사건에 참여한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이 우리아는 같은 이름을 가진 성경에 언급된 많은 인물 중 가장 유명한 인물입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우리아라는 이름이 적어도 4명, 어쩌면 5명의 인물을 언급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인물들은 각각 구약 성서 전반에 걸쳐 다양한 맥락에서 등장하며 이 연구에서는 각 인물에 대해 살펴볼 것입니다. 하지만 먼저 우리아라는 이름의 의미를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히브리어에서 유래한 이 이름은 나의 빛은 야훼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 우리아 또는 우리아후에서 유래한 이 의미는 신에 대한 헌신의 표현으로 이름에 상당한 영적 무게를 부여합니다. 이 이야기의 주요 인물인 우리아는 히타이트인, 즉 비이스라엘 민족에 속해 있었으며 이스라엘 군대에서 그의 역할을 고려할 때 주목할 만한 인물입니다. 또한 그는 다윗 왕의 생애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사건의 중심이 되는 여성 밧세바의 남편이기도 했습니다. 우리아는 충실하고 헌신적인 군인으로 다윗의 군대에서 복무하며 예루살렘 성에서 살았습니다. 우리아는 히타이트 출신이었지만 일부 학자들은 성경 이야기 전반에 걸쳐 드러나는 우리아의 이름과 그의 도덕적, 종교적 입장으로 인해 그가 히브리 종교를 받아들였다고 추정합니다. 그의 충성심과 규율이 강조되는 순간 중 하나에서 우리아는 유대 전통에서 중요한 절기인 초막절을 열성적으로 지키는데, 이는 그가 개종했거나 최소한 이스라엘의 종교적 관습을 고수했음을 암시합니다. 성경에서 우리아가 중요한 이유는 다윗 왕과 그의 아내 밧세바 사이에 잘 알려진 간음 사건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습니다. 이 비극적이고 복잡한 사건은 우리아가 적국의 수도인 랍바 성에서 암몬 족속과 싸우며 전장에 나가 있던 시기에 일어났습니다. 다윗의 군대 사령관 요압은 이 군사 작전에서 군대를 이끌고 있었는데 우리아가 전쟁에 전념하느라 자리를 비운 사이 다윗은 그의 삶과 통치에 큰 오점을 남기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밧세바가 다윗과의 관계로 인해 임신을 하게 되자 왕은 교묘하게 자신의 실수를 은폐하려 했습니다. 다윗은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데려와 집으로 돌아가 아내 밧세바와 함께 누울 수 있도록 명령했습니다. 다윗의 계획은 우리아가 밧세바가 낳은 아이가 자신의 아이라고 믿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시도는 우리아의 정직과 충성심에 의해 좌절되었습니다. 동료 병사들에 대한 깊은 사명감을 보여준 우리아는 동료 병사들이 전투에 임하는 동안 집의 안락함을 누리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전쟁 중일 때 아내와 함께 평범한 삶을 누리는 것은 공평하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군인으로서의 책임과 이스라엘의 군사적 대의에 대한 헌신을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여겼던 우리아의 성품에 대해 많은 것을 드러냅니다. 우리아의 첫 거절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새로운 전략을 시도했습니다. 왕은 술에 취한 우리아가 집에 가서 아내와 함께 잠자리를 가지기를 바라며 우리아를 취하게 하여 간음을 은폐하려는 다윗의 계획을 완성했습니다. 그러나 술에 취한 상태에서도 우리아는 집으로 돌아가지 않겠다는 결심을 유지했습니다. 그는 왕궁 입구에서 왕실 근위병들과 함께 잠을 자며 군인으로서 자신의 직책을 계속 수행하며 군인의 의무에 대한 변함없는 충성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상황을 조작하려는 시도가 실패로 돌아가자 다윗은 더욱 잔인하고 절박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는 군대 사령관 요압에게 편지를 써서 전투가 가장 치열한 최전방에 우리아를 배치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 명령에는 우리아가 취약한 위치에 놓이자마자 요압은 남은 병력을 철수시키고 우리아는 적에게 노출되어 사실상 사형 선고를 받게 되는 위험한 전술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다윗의 잔인한 결정은 계획대로 우리아가 전투에서 죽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요압은 다윗의 지시를 따랐고 우리아의 죽음은 왕에게 보고되었습니다. 이 소식이 밧세바에게 전해지자 그녀는 남편을 잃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러나 애도 기간이 지나고 밧세바는 다윗의 아내가 되어 왕의 죄를 완벽하게 은폐하는 것처럼 보였던 일을 공고히 했습니다. 처음에는 다윗이 무고하고 충성스러운 한 사람의 목숨을 앗아갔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잘못을 은폐하는 데 성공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죄가 숨겨졌다고 믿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숨길 수 있는 것은 없다는 근본적인 원칙을 잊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든 세부 사항을 알고 계셨던 주님은 나단 선지자를 보내 다윗을 대면하게 하시고 그의 죄의 심각성을 드러내셨습니다. 나단은 왕에게 가혹한 메시지를 전하며 하나님이 그의 행동의 결과로 그의 집을 벌하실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하나님의 벌은 다윗이 밧세바와의 사이에서 아들을 낳은 직후에 나타났는데 이 아들은 중병에 걸려 죽어 나단의 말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우리아는 이사야와 아하스의 통치 기간 동안 대제사장을 역임한 당대의 매우 중요한 인물이었습니다. 성경은 그를 종교 지도자뿐만 아니라 선지자 이사야가 마하르살랄 하스 바즈 문제와 관련된 중요하고 수수께끼 같은 예언을 증언하도록 부른 충실한 증인 중 한 사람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으로서의 역할뿐만 아니라 신성한 진리에 대한 그의 헌신 때문에 증인으로서 그의 존재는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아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열왕기하 16장에는 우리아가 아하스 왕의 통치 기간 동안 미묘한 사건에 휘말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왕은 성전 예배의 혁신 또는 기존 전통에서 벗어난 것으로 볼 수 있는 특정 변화를 도입했습니다. 신기하게도 우리아는 이러한 변화를 아무런 반대 의견도 표명하지 않고 받아들였습니다. 이 사실은 정치적 영향에 직면한 제사장의 역할에 대해 많은 의문을 제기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왕의 권력에 복종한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아는 그 변화에서 어떤 신성한 목적을 발견한 것일까요? 이 에피소드는 신앙과 정치 권력 사이에 존재하는 미묘한 경계와 종교 지도자들이 때때로 양보해야 한다는 압박을 받는 상황에 대해 생각해 보게 합니다. 이 긴장감 넘치는 순간 외에도 성경, 특히 예레미야 26장 20, 23절에 언급된 또 다른 우리아도 우리에게 깊은 교훈을 줍니다. 우리아는 예레미야 선지자와 동시대 인물인 기랏 예아림의 사마리아의 아들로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충실히 선포하다가 여호야김 왕과 그의 왕실과 충돌하게 됩니다. 그 후 우리아는 진리와 하나님의 정의에 대한 헌신으로 무자비한 박해를 받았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느낀 그는 이집트로 도망쳤지만 그곳에서도 안전은 보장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체포되어 다시 잡혀와 왕에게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 이야기의 이 부분은 억압과 불의의 시대에 감히 진실을 말하는 사람들이 종종 치르는 대가를 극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아의 용기는 귀중한 성찰의 대상이 됩니다. 그는 정치 권력에 도전하는 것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알면서도 주저하지 않고 자신의 예언자적 소명을 따랐습니다. 그는 죽음 앞에서도 타협할 수 없는 가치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의 이야기는 수세기에 걸쳐 메아리치며 더 높은 원칙에 충실하기 위해 박해와 순교에 직면했던 모든 선지자, 개혁가, 영적 지도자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비슷한 상황에서 살아남은 예레미야는 우리아의 이야기를 기록하여 진리를 위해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을 둘러싼 위험에 대한 경고와 함께 결정적인 순간에 예레미야를 보호한 아히캄과 같은 사람들의 중요성을 인식하게 했습니다. 아히캄은 부패와 권력 남용 속에서도 의로운 사람을 보호하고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옳은 일을 하려는 사람이 항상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아에 대한 다른 기록은 에스라와 느헤미야서에 나오는데 여기에는 제사장이자 메레못의 아버지인 우리아가 언급되어 있습니다. 느헤미야서에는 에스라가 율법을 낭독할 때 옆에 서 있던 우리아에 대해서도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세부사항은 개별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함께 보면 특정 인물의 연속성과 이스라엘의 제사장 전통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율법이 낭독될 때 우리아가 에스라의 곁에 있었다는 사실은 제사장이자 증인으로서 그의 역할이 매우 중요했으며 에스라의 곁에 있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일치와 헌신의 상징이라는 생각을 강화합니다. 따라서 학자들 사이에서는 이 두 인물이 서로 다른 인물일까 아니면 같은 인물일까 하는 흥미로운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동일한 우리아라고 믿을 만한 이유가 있지만 일부 학자들은 성스러운 역사에서 각각 고유한 역할을 맡은 별개의 인물이라고 믿습니다. 어쨌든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정치적, 종교적 압력에도 불구하고 더 높은 소명에 충실했던 인물들의 끈기입니다. 우리아의 이야기와 정치적 권력과 박해에 직면한 신앙의 도전에 대한 이 성찰이 여러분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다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래에 댓글을 남기고 이 이야기의 오늘과의 관련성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성경과 영적 주제에 대한 심도 있는 분석과 연구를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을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이 콘텐츠가 유용했다면 좋아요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 메시지를 널리 알리고 더 양질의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